안녕하세요. 송영선입니다. 26일 통일부 장관이 신년 기자회견에서 한미 공동 군사훈련에 대해서 어떻게 할 거냐라고 물었더니 한반도 평화 프로세스 내에서 북한과 상의해서 북한을 자극시키지 않는 범위 내에서 하겠다고 얘기했습니다. 이 얘기를 듣고 국방부 내에서는 기가 차다는 듯이 그건 관계자들 밑에 실무자들이 기가 차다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이게 제정신이냐. 그러나 아무도 나서가지고 거기에 대해서 직접적으로 통일부 장관에게 반박하는 사람은 없었습니다. 하루 뒤 국방부 장관 신년 기자회견이 기자간담회가 있었습니다. 장관에게 3월 초로 예상되는 한미 공동 지휘소 연습 시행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냐 하니까 우리는 만반의 준비를 갖추고 있다. 전투 태세를 갖추고 훈련을 할 준비를 하고 있다 해놔놓고 그 뒤에 덧붙이는 말이 남북 간, 그렇지만 준비를 하고 있지만 남북 간 긴장 완화와 신뢰 구축을 위해서라면 연합훈련을 포함한 어떠한 문제도 북한과 협의할 수 있다. 똑같은 얘기 아니에요? 이인영 통일부 장관이 한 얘기하고 똑같은 얘기 아니에요? 모 일간지는 국방부 장관은 결을 달리해서 국방부는 만반의 준비를 갖추고 있다. 한미 공동군사훈련을 할 만반의 준비를 갖추고 있다라고 글을 썼습니다. 제가 볼 때는 50보 100보예요. 방점은 어디 있냐? 북한하고 협의해서 하겠다는 거예요. 북한하고 협의해서 한미 공동훈련, 훈련을, 한미 연합 지소 훈련을, 연습을 북한하고 상의해서 할 때와 규모를 정하겠다는 겁니다. 왜? 국방보다도 안보보다도 나라의 존재보다, 나라의 이 존속보다도 더 중요한 게 남북 간 긴장 완화라고 합니다. 남북 간 긴장 완화와 신뢰 구축을 위해서라면 뭐든지 양보하겠다. 최우선으로 그걸 삼겠다. 여러분, 유명한 로마의 브루투스 너마저라는 귀절 아시죠?
브루투스는 시저의 오랜 연인이었던, 나중에 브루투스 가문의 이 시저의 연인이었던 카이사르라고 하죠. 카이사르 연인이었던 세빌리아가 나중에 브루투스하고 결혼을 합니다. 그러나 시저의 오랜 연인이었어요. 시저의 오랜 연인이던 사람이 브루투스, 시저를 배신하고 브루투스 가문과 결혼해가 낳은 아들이 브루투스예요. 카이사르, 시저의 생각에는 브루투스는 항상 자기 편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자기를 암살시키는 계획에 브루투스가 가장 앞장섰던 겁니다. 그 칼에 맞아 죽으면서 시저는 브루투스 너마저 현대에 와서 가장 믿었던 사람으로부터 배신당할 때 쓰는 말이 브루투스 너마저입니다. 국방부 장관 당신마저 그래도 우리는 최후의 보루로 국방부 장관 당신을 믿었어. 통일부 장관이 무슨 소리를 하더라도 통일부의 첫 번째 모토가 남북 간의 통일을 위해서 모든 노력을 기울인다. 협력과 신뢰 구축을 다 한다기 때문에 귀에 거슬리고 한국 안보에 거슬리고 남북관계의 저자세적인 태도를 취하는 것도 거슬리지만 통일부 장관이니까 용서할 수 있다까지는 아니라도 뭐 자기 일을 충실하게 하기 위해서 저렇게 표현할 수도 있겠다 정도로 봐줄 수 있습니다. 저는 동의하지 않지만. 그런데 국방부 장관이 그 결을 똑같이 해서 통일부 장관과 결을 똑같이 해서 한다는 말이, 우리는 3월 초로 예상되는 한미연합 지휘소 연습에 대해서 모든 준비를 다 갖추고 있다. 그렇지만 남북 간 긴장 완화와 신뢰 구축을 위해서는 연합훈련을 포함한 모든 문제를 북한과 협의할 수 있다고 얘기했습니다. 왜 제가 브루투스 너마저 하느냐 하면, 그래도 국민은 우리 안보의 최후의 보루로서 국방장관에 기대고 있습니다. 국방부 장관을 믿고 있습니다. 청와대가 뭐라 하든 통일부 장관이 뭐라 하든. 안녕하세요, 홍모사님.
그런데 정말 마지막 보루로 믿었던 국방부 장관 너마저, 당신마저 청와대 쪽을 향해서 손을 비비고 통일부 장관하고 똑같은 목소리를 되풀이하고, 통일부에 당신이 통일부의 수석 대변인이냐? 그럼 이제부터 국방부를 통일부 소속으로 만들어. 그 예하부서로 만들어. 이런 국방부 왜 존재하는 거예요? 국민 세금 쓰고 무슨 무기를 사모으고. 이 서 국방장관의 계속되는 말은 뭡니까? 작전권 이양하는 것이 정말 가장 큰 일이라는 거예요. 거기에 대한 만반의 준비를 갖추고 하는 게 역사적인 작업이고 꼭 해야 될 일이에요. 작전권 가져오려면 우리가 혼자 독자적으로 북한의 핵 위협에 대해서 대응할 수 있는 기량을 갖춰야 됩니다. 그 기량을 갖추기 위해서 한미 간의 공동군사훈련도 하고 공동군사연습도 하는 겁니다. 우리의 능력과 그리고 미국의 협력과 어느 정도 점차적으로 우리가 홀로서기가 되는지를 체크하기 위한 과정으로라도 반드시 해야 되는 게 공동훈련입니다. 청와대 전 비서실장은 물러가면서 조선일보와 인터뷰를 하면서 이 정부의 가장 잘한 10가지 업적 중에 하나가 자주국방을 기반을 완전하게 만들어 놨답니다. 과거 20년 동안 어느 정권에서도 못하던 걸 문정권에서 해냈다는 겁니다. 농담 따먹기 하는 겁니까? 당신네들이 말하는 자주국방의 기반 원천을 만들어 놨다는 얘기는 북한에 아첨할 준비가 돼 있다는 얘기입니까? 북한이 시키면 시킨 대로 하고 북한이 남북 간의 긴장 완화를 위해서 훈련하지 마시오 하면은 미국하고 상의할 필요도 없고 훈련 규모고 시기고 다 필요 없어, 내 신경 건드리는 거 하지 마시오 하면 안 하는 거고, 국제적인 존재로 아무것도 아닌 김여정이 김정은의 동생이 나와가지고 이 뭐야 망나니 머저리 라는 말을 하는데도 말 한마디 못하고 그 북쪽에 기분 맞춰주려고, 아 내가 저거 남쪽에서 오는 이 확성기 소리 듣기 싫으니까 방송도 듣기 싫으니까 이제부터 확성기 가지고 말이야 군사분계선 밑에서 우리 쪽을 우리 병사들을 향해 가지고 뭐 선전을 하거나 감언이설을 하거나 너 나라에 남한이 더 잘 산다느니 어쩌고 저쩌고 이딴 홍보를 하거나 선전하는 짓 하지 마. 하면 그냥 안 둘 거야. 그러면 남북관계 완전히 없어져. 긴장 완화도 안 돼. 신뢰도 구축 안 돼. 평화도 안 돼. 하니까 알겠습니다. 알아 모시겠습니다. 우리가 바로 대북 전단 살포를 큰 죄로 만들어가 그것부터 바로 대북 방송도 안 하고 전단도 못 날리도록 이 정권이 적극 조치를 하겠습니다. 이게 대한민국이에요. 청와대가 그렇고 통일부가 그래도 나는 국방부 장관은 이렇게 저자세, 이렇게 자기의 장관 자리를 지키기 위해서 나라의 안보까지 팔아먹고 김정은의 비위를 맞추기 위한 얘기를 하는 이런 국방장관 필요 없다고 생각해요. 그래 놔놓고 또 미국 눈치를 봐요. 뭐라 그러느냐 하면 우리는 잘 협력해가지고 한미 동맹관계를 잘 이어갈 것이다. 미국이 무슨 전능하야? 말이 앞뒤가 안 맞다는 건 다 알고 있어. 미국 아니라 우리 삼척동다도 다 알고 있어. 이런 얘기를 가지고 국민을 속이고 있는 거야. 아무도 여기 나서서 말 한마디 안 이 얘기 국방장관이 이 얘기를 하는데도 야당도 나서가지고 국방장관 물러가라. 그딴 말을 하고 있는 게 당신이 한미공동 군사훈련은 반드시 한국과 미국 사이의 시간과 규모와 때를 갖추어서 어떤 형태의 훈련을 해야 되는지 합의를 도출해서 해나가야 되는 건지 한미 공동군사훈련이야 남북 공동군사훈련이 아니고. 그런데 북한의 분위기를 맞춰서 김정은의 심기를 건드리지 않으면서 남북 긴장 완화를 위해서 남북 간의 평화 무드를 깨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아니 남북 간이 그렇게 평화 무드고 신뢰가 잘 돼 있다면은 새로운 무기 사왔다고 자랑은 왜 해? 무기 도입 엄청나게 많이 하고 있다고 자랑은 왜 하냐? 아니 평화로운데 왜 무기를 도입을 해? 돈 주고 사와. 신뢰 구축이 그렇게 잘 돼 있는데 왜 북한에 대해서 대응할 수 있는 무기 체계를 갖추고 군사훈련하고 군사연습을 해? 당신 평양이나 가시오. 여기서 국방장관 할 자격 없어. 브루투스 너 마저. 우리가 국방장관에 대해서 엄청난 신뢰를 갖고 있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국방부 장관이라는 그 위치, 그 자리 때문에 마지막 보루로 기대는 것이 국방장관입니다. 국방부 장관, 당신마저 대한민국은 서서히 끝이 나고 있습니다. 국민이 기댈 데가 없습니다. 네, 참담합니다. 저는 지금 피를 토하는 심정으로 얘기하는데 뭐 들어와서 말장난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흥분 no no, 블루투스 이어폰. 여보세요. 제가 제 성질을 못 이겨 이러는 거 아니요. 밥 생긴다고 이러는 것도 아니요. 제가 이걸 얹어놓고 광고를 합니까? 무슨 선전비를 받습니까? 회원을 모집해가지고 회원비를 내랍니까? 구독료를 내랍니까? 나라 걱정돼서 하는 얘기요. 최소한 당신들이 양심이 있고 낯짝이 있으면, 자존심이 있으면 남의 집에 들어가 똥 싸는 일을 하지 말아줬으면 좋겠어. 여기서 끝내겠습니다. 네, 국익파 공직원님, 이미 끝났지만 이 나라는 우리나라입니다. 우리가 지켜야 됩니다. 네, 제가 오늘 또 속이 터져 절규했습니다. 여기서 끝내겠습니다. 여러분, 김길래, you get out of here. 뭐 쓰레기 같은 인간이구나.